여기는 피낭공항입니다. 저희는 이제 베트남 호치민으로 넘어갑니다. 기다려라 비엔남아. 체크인하고 베트남 넘어가 볼게요. 아, 베트남 또 기대되네요. 제가 또 베트남 좋아하거든요. 음식이 참 맛있어요. 포 한 개 때리면 바로 땅끝 되죠. 아니, 제가 오, 육 개월 전에 하노이에서 요 심카드를 샀습니다. 그래서 여행 온다고 거의 뭐 계속해서 가지고 다녔는데 이 개월 뒤면 익스파이어 된다 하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사용 안 하고 이 개월 있으면 끝나나 보다.
어? 사장님 새치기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사장님 왜 새치기하고 그러세요? Uh, is it going to Bentan Market? Is it five thousand dong? How much is it?
Bao nhiêu vé cho khách gì em?
ten thousand. For the bag.
Because you have a big baggage. You know, you put back here.
Huh?
You buy one ticket.
Uh-huh.
You buy here, you buy two tickets, right?
Uh-huh.
ten thousand.
Uh, for, because of this one.
Yeah, this one five thousand. If you five thousand, okay, thousand dollars.
Okay, so ten thousand dong.
Okay. Yes, right.
Right, thank you. 여기 재밌는 게 이렇게 짐을 의자에 앉혀놓으니까 짐도 사람으로 치는 한 명, 두 명, 두 명분 내랍니다. 내야죠 뭐. 내가 가겠습니다.
Welcome to 베트남.
좀 모르는 사람입니다. 바오환 도착했습니다. 바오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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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빠빠호환, 빠빠빠빠빠빠빠. Hello. Take off shoes here? Alright.
Yeah, Park Young-gu, right?
Yeah, that's me.
Passport, please.
Passport.
Both? Yes, I just take a picture.
Okay. 와, 씨. 와.
여기 젖었어, 조심해.
어디?
몰라. 나도 못 봤어. 들은 대로 얘기해준 거야.
이게 뭡니까 이게? 와, 씨. 몇 층입니까 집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너무 높습니다. 사장님 다리 아픕니다.
어, not yet.
Oh shit. 얼마나 더 가야 돼? 사장님. 오케이.
어, finally.
와. 사장님. 야, 술 먹고 올라오지도 못하겠다 야.
I know it's okay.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아, 아, 오케이.
To water is free. You bring more you pay. You 안녕.
안녕.
깨 하고
후, 도착 완료.
아, 물 좀 마시자.
완전히 고- 완전히 뭐 위입니다요.
아, 근데 그래도 시끄럽진 않겠다.
아, 그리고 뭐 화장실 쾌적.
일회용품도 주고.
이 정도면 합격. 이만 원짜리 방 합격입니다. 이 정도면 매우.
어, 깜짝이야.
오자마자 바로 맥주 때려주죠.
아, 음료수 마시고 싶었는데 맥주가 더 싸서 맥주 마시는 거야.
여기 그 무슬림 국가에서 이제 베트남 넘어오니까 맥주가 삼분의 일 가격으로 내려갔습니다. 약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네요. Thank you. Uh, do you have a coriander? Uh, coriander.
아니, 아니.
어, 어, 고수. 빡치, 빡시.
Nè, bác sĩ.
빡시. 아, 이거 아닌데. 씨. 오케이, 오케이. 빡시, 나 빡시로 해야 돼, 빡시. Coriander.
고수를 이 나라 말로 알아야겠다.
아, 죽이네요, 진짜. 진한 쌀국수 그 자체.
아, 이거 고수야.
응?
이거 차이 고수인데 이거 향 좀 센 거야.
아, 그래?
아, 좋다. 풀 뜯어서 넣어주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이게 이름이 뭐지? 힘줄.
수지?
그지? 처음에 좀 힘든데 이게 제일 좋아. 매운맛. 처음에 이거 나오면 되게 황당하잖아. 이렇게 되고 눌러서 밑에다가.
아, 집 먹으러 왔습니다. 아, 무지하게 덥네요. 이거 하나 먹자, 이거.
On this.
How much?
À, thirty.
이건
Yeah, same same.
two rice.
Two right, okay.
Do you have a big plate?
Yeah. À, một dĩa này với một dĩa này.
어, 닭도 있네, 매운 닭. 계란은, 그 계란 안 먹어도 돼? 계란? 프라이드 이건 필요 없지?
Sorry.
어, 이거 맛있겠네.
Can I help you?
어, I ordered the that one.
À, dạ.
됐지 그러면? 이 정도면? 와, 진짜 맛있겠다. 한상 차림 나왔습니다. 와, 이거 맛있겠다 근데. 맛은 있을 거야, 그지?
Mà mày đưa đây con làm đi đại luôn. Đi chỗ đâu mày đi. Lấy gì lại?
맛있다.
Lấy gì
맛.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오징어.
진짜 맛있어.
진짜? 와, 오징어 순대네, 진짜.
Chấm mười hai ngàn.
와, 이건 오징어 순대는 한 입에 다 먹은 거 아닌 것 같아, 그지?
어, 나 한 입에 다 먹어. 왜냐면 잘리지가 않아.
Rồi em lấy
mười hai ngàn. Mười hai ngàn của hôm qua. Không phải, qua có sáu ngàn, ba ngàn đầu, ba ngàn cuối. Rồi với có mười lăm ngàn kia.
십 만동 치킨 나왔고요. 차는 공짜. 무슨 공짜. 여기 이십이 좋네요. 만원. 만원 나왔어. 왜냐면 제가 많이 시켰거든요. 보통 보시면 여기 한 플레이트에 딱 하나씩 먹고 계세요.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역시 인도네시아가 인도네시아가 베트남 껌 맛있습니다. 와, 와, 신기한 거는 먹고 나오니까 시원합니다. 요런 전경. 아라비카. Subscribe my channel. 음, 되게 부드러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커피는 아닌가 봐. 나는 좀 커피 향이 진한 걸 좋아하는데 이건 그냥 부드럽게만 해.
아, 블루보틀
그러지 않아.
약간 그 백다방 연유라떼 느낌인데?
거기까지 간다고?
이 커피가 한국에도 육천팔백 원인데 여기 지금 십일만 동 육천육백 원이거든요? 상당히 비쌉니다. 스타벅스보다 비싸네? 그지? 어, 프리미엄 커피네요. 뭐 한국에서는 사실 육천육백, 육천팔백 원? 커피 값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조금 부담되긴 합니다. 네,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어보겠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건 맥주를 전문으로 하는 집인 것 같아요. 맥주랑 약간 뭐 안주 이런 느낌으로 판매를 하는 집입니다. 이렇게 있고 분위기는 이렇게 이게 그 현지 젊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안쪽으로. 메뉴가 나왔는데 이거 그림이랑 좀 다르네요.
그래서 그래도 안에 마늘도 같이 돼 있고 맛있을 것 같아.
맛은 있을 것 같아. 차? 아, 진짜?
완전 버터 향이 진짜 많이 난다.
돼지갈비에 립에 뼈 부분을 다 빼냈습니다. 그냥 고기만 썰어서 버터랑 갈릭이랑 해서.
이거 우리 옛날에 감자 그 마늘 버터로 먹었던 그 맛인데 고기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전복 버터구이 맛인데 돼지갈비가 있다. 그럼 얼마나 맛있겠어요? 아, 반전이다. 진짜 술안주다 이거. 개 맛있는데 진짜?
짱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
아, 두더서 이렇게 술을 따라주시네요.
따라. <laughs>
오.
당황하셨어. Thank you.
생각해.
<laughs> 은규가 갑자기 딱 찌르니까 따르다가 근데 난 그걸 보고 어 넘치겠. 와. 아니 이거 우리나라 스타일 아니야? 생새우 먹고 머리 죽이는데?
와, 이거 이건 생새우에 머리 튀겨놨고요. 생새우고 이 와사비에 간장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소, 이건 소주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미쳤다. 소주 없었지?
와, 신선한데 거기다가? 새우가 엄청?
진짜 기존 맛. 새우와 게담.
진짜 맛있다.
이 매콤한 소스에 와사비가 들어가니까 달달한 새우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새우 선도가 높은 것 같아요. 맛이 뭐 냄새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제가 새우 머리를 진짜 좋아해요. 새우 머리.
까야 돼 그렇게?
아니, 나는 원래 이렇게 먹잖아. 이렇게 해야지 이게 너무 따가, 따가워서 딱딱하고. 와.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이게 와사비 딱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새우 먹으면
근데 이 소스에 뭘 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미쳤다.
하자.
Thank you. 아, 저 이거 먹고 맥주 한잔 먹고 이 차 가겠습니다. 여기 이 차로는 호치민에 있는 이 차 까야 왔습니다. 어떨지 궁금하네요. 요리는 꽤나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렇게 직접 숯불에다가 직접 굽고 있어.
그러니까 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와, 진짜 이자카야네 여기. Is it here?
Maybe like this? Yeah.
Yeah, thank you. 어, 에다마메랑 맥주 나왔습니다. 아, 맥주 내거 아닌데. 소주 시킨 거 나왔어요.
여기 가오리포?
어.
먹어봤어? 나 처음 먹어봐.
이거 맛있지?
역시 포 같아.
여기서 먹고 어, 내일은 이제 달랏으로 넘어갑니다. 야간 버스 타고 오늘 좀 이제 먹고 휴식 좀 취하도록 할게요. 달랏 가기 전에.